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SGA 솔루션즈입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SGL 솔루션즈. 오늘 시간에서 많이 떴었죠? 어, 시간에 많이 뜬 다음에 밑으로 쭉 죽어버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 또한 말씀드렸습니다. 당장은 쫓아가지 마시라. 밑으로 좀 밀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 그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수급과 앞으로 나갈 방향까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SGL 솔루션의 기본적인 차트의 끼를 보셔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시간에서 많이 올리거든요. 시간에서 많이 올리는, 여러분께서 흔히 말씀하시는 개잡주 중에 개잡주입니다. 그런데, 끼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개잡주의 기본적인 특징, 이런 곳에서, 사서, 이런 곳에서 사서, 이런 곳에서 먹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죠? 결국 주식은 나한테 수익을 주면 그게 황제주고, 나한테 손해를 주면 삼성전자라 하더라도 그게 개잡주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SJ솔루션 너무나 끼가 좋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오는 오늘 조금 의미 있는, 그런 캔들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분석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SJ솔루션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을 잘 잡아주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한번 골파기 위부터 다시 한번 올라주고 밑으로 쭉 빠지고 있었으나 최근에 이런 매물대를 한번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매물대 만들어줬고 계속해서 적가권을 다시 한번 물량 모은 다음에 어떤 식으로 다시 한번 매물 때 만들어줄까 했는데, 갭을 띄워버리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자세하게 보시자면, 여기 2년 선이거든요? 2년 이동 평균선, 여기 에딱 맞아가지고 밑으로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1년 이동 평균선, 6개월 이동 평균선은 모아지고 있고요. 즉, SJ솔루션즈 오늘 올라온 이슈, 뭐 때문에 올라왔죠? 115억 규모의 클라우드 보안국책 과제를 수주했다라는 거예요. 즉, 보안 관련주죠, 보안. 지금 현재 시장을 휩쓸고 있는 관련 테마는 뭡니까? 전선이죠. 즉, 아직 시장에 맞지 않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보안 관련주 얼마든지 AI가 올라오면 AI 관련된 보안, 클라우드 쪽은 다시 한번 각광을 받을 수 밖에 없다라는 거고, 오늘 AI도 같이 반응을 주면서 5월달 추가적인 슈팅을 예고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AI가 한번 쫙 올라가게 되고, 나서, 조금 무르익다 보면 자연스럽게 보안 관련지도 올라올 수 밖에 없다. 데이터 센터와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지금부터 너무나 좋은 곳잘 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곳에서 잘 모아간다면 추가적인 슈팅 통해서 10% 20%씩은 너끌이 걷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잘 지켜보시자 이거죠. 여기에 수급도 한번 같이 말씀드려볼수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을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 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수납매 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라기까지도 한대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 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인 단타로 여러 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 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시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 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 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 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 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천에서 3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액 1천억에서 2천억 정도 지금 2월 바닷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특징주 부치냐에 따라서 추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닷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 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시비 발에 재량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010 5621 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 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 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굉장히 수상한 수급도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기타 법인에서 지금 계속해서 긁어모으고 있어요 이런 개잡주를 지금 기타 법인에서 무려 지금 9만주 계속 사고 있다는 얘기죠 내 네, 외국인도 마찬가지 사모포는 이때나 싶어서 조금 팔긴 팔았으나 기본적으로 개인 쪽에서 무려 13만주 또 긁어모은 흔적이 있습니다 팔았던 물량 다시 한번 사 모았고 그리고 밑에서 쭉 샀다가 위에 다시 한번 팔아먹는다? 전형적으로 차트를 만들 때 보여주는 세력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들 어떤 구간이라고 말합니까? 세력의 구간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세력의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모습, 추가적으로 장기 이동 평균선들이 모아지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더라도 앞으로 슈팅 줘가지고 큰 수익 날 타이밍이 머지않았다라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제가 이렇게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리는 건 추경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눌릴 때, 자, 눌릴 때 잡아보라는 거예요. 왜? 눌려 있어도 끼가 좋으니까, 재료 살아있으니까, 얼마든지 수급 들어오면 팡팡 튄다는 거죠. 그런데, 끼가 좋다는 말은, 위에 올라갔다가 순식간에 내려 꽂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요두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갖고 있었는데 수익인데, 나 혼자 계좌 깡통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세력의 구간에서 잘 눌림목 잡아가지고 조만간 있을 보안 관련 이슈 바람 불때 크게 수익 날수 있도록 잘 해봐야 될 텐데요. 자 이러한 s a 솔루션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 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제 구독자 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 5621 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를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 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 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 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